짠. 오랜만에 크리미빵 먹어볼까?
서은아, 같이 먹자. 맛있는 거 나눠 먹어야지. 헉, 뭐야? 크림빵이네. 와, 크림빵 진짜 오래된 빵이야. 우와, 추억의 맛이네. 와, 맛있겠다. 맛있다. 맛있다. 맛있다.
엄마!
응?
크림 좀 닦고 먹어.
<laughs> 너무 맛있어서. 오랜만에 먹어도 맛있네.
엄마 그러다 다 먹겠어.
괜찮아.
엄마 그거 하나밖에 없는 내 빵인데.
괜찮아. 먹으면 어때? 걱정하지 마. 엄마가 다 준비한 게 있지. 엄마가 괜히 네 거 다 먹었겠니? 기다려봐.
뭐? 다른 빵 있어?
짜잔! 크림 대빵이야, 대빵. <laughs>
크림? 네.
크림 대빵. 우와. 대박이지? 엄청 크지?
어.
우와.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내 얼굴보다 더 커.
그러니까 <laughs> 다 가려져.
안녕하세요.
<laughs> 우와, 이거 너무 재밌지 않아?
엄마 내가 꺼내봐도 돼?
그래? 오, 오. 눕혀야 돼. 우와. 무거워? <laughs> 무거운가 봐. 우와.
안녕하세요. 내 얼굴만 해.
우와, 얼굴보다 더 커. 우와. 이것도 크림을 <laughs> 좀 해야 맛있어. 크림이 얼마나 들었는지 한번 보자, 우리.
얼마 안 들어있는 거 아니야?
오!
맞아.
오!
아.
우와! 크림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. 우와. 맛있지?
응.
오! 엄마도 한 입? 많이 먹어야지.
맛있다. 우와, 신기해. <laughs> 먹었는데도 티가 안 나. 먹은지 모르겠어.
엄마, 잠깐만.
응?
여기에 칼이 들어있어.
오, 칼도 들어있어? 오, 이런 디테일?
어, 엄마 그리고 뒤편에 크리미빵 더 맛있게, 더 재밌게 먹는 방법.
응. 응. 응, 응.
여섯 입 만에 완빵하기?
아, 여섯 입에 이걸 다 먹으라고? <laughs> 또.
6분 안에 완빵 챌린지.
아, 6분 안에 먹기. 오.
크림 대빵과 함께 소두 인증샷.
찰칵. 찰칵. <laughs> 재밌네, 그지?
응.
근데 요즘에 이렇게 막 큼직큼직한 게 되게 많이 나오지 않아? 지난번에 라면도 그렇고.
응. 응.
이건 내일 먹자.
응.
응, 가자. 선아.
어?
아, 신비 아파트 보고 있어?
응.
아, 영화 볼 때는 서은아 팝콘이 있어야 되는데, 맞지?
응. 기다려봐. 짜잔!
우와, 이거 뭐야?
대왕 팝콘.
대왕 팝콘이네, 진짜? 우와.
엄마, 저번에 그 크림 대빵 가지고 왔지? 이거는 대대 팝콘이야.
<laughs> 알겠어. 우와, 엄청 크다. <laughs> 너무 좋은데?
먹어볼게. 쇼, 쇼, 오!
오, 달콤한 냄새. 내가 좋아하는 캐러멜인가 봐.
아우.
맛있다.
엄마 혼자 먹지 마. 엄마 혼자 다 못 먹어.
그만 먹어. <laughs>
엄마 저녁 뭐 먹을 거야?
아까 전에 우리 크림 대빵도 먹고 대왕 팝콘도 먹었잖아. 그러니까 오늘 저녁은 대왕 시리즈로 먹는 거야. 어때?
뭐 대왕이 또 있어?
당연하지. 짜잔! 도시락, 전보 도시락. 엄청 크지?
아, 엄마, 대왕 좀 그만 먹자.
이게 얼마나 맛있는데, 쟤는. 싫으면 말아. 나 혼자 먹어야지.
다 먹지도 못하면서.